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약입니다. 약, 대사약입니다. 약은 뭐냐 하면 대통령의 약물 중독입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윤석열 대통령이 술을 좋아하시는 것 잘 알 겁니다. 얼마나 술을 좋아하시는지 그 술 좋아하는 그 농도가 세 시간 정도를 블랙아웃 상태에 빠지면, 그러니까 만취 상태에 빠지면 그것을 대통령 유고 상태라고 말합니다. 대통령이 총에 맞아서 저격당한 것만 국민들의 입장에서 볼 때 유고 상태가 아니라 대통령이 허구한 날 하루가 멀다 하고 술에 만취하고 오바이트하고 업혀서 실려가고 그리고 교통정리하는 대통령 행차 시에 그 교통정리를 하는 그 경찰 간부가 오죽하면 내가 사는 미국에 있는 탐사 매체 썬데이 저널에다가 제보를 했겠습니까? 대통령이 청와대 인근 종로에서 새벽까지 술을 마신다. 열두 시면 관저를 나와서 새벽까지 술을 마신다는 제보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뿐만 아니라 대통령과 영부인 두 부부가 프로포폴을 맞는다고 하는 제보를 제가 영상물 제보를 받아서 확인이 돼서 그것을 어, 스픽스라고 하는 매체에서 인터뷰 중에 제가 프로포폴이라고 하는 내자는 밝히지 않고 무언가 약물을 투여받고 있다, 대통령 부부가 이 말을 했는데 그걸 가지고 국힘당에서 저를 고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앞전에 영등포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는데 이것도 역시 대통령의 알코올 중독과 약물 중독, 이것도 이채 양명주와 더불어 저는 규명해야 될 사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채 양명주 대사약, 대통령의 불법 관권선거, 그 다음에 사이비 무속인들의 국정개입과 농단, 그 다음에 대통령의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은 우리 국민들의 입장에서는 대통령 유고 상태고, 만약에 전시 상태나 정말 중요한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할 때 대통령이 판단력이 흐리고 아무런 지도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그런 거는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것은 탄핵 사유에 해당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예, 잘 받고 오세요.
최근에 김건희 여사가 건강이 좀 안 좋다는 얘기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취재를 해보니까 김건희 여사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서 살이 많이 빠졌다. 지금 이제 관저에서 외부에 출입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건강이 좀 안 좋다. 이런 이야기는 저는 취재를 통해서 좀 듣긴 했는데요. 그런 이야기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그, 네, 들어봤고, 뭐 삼십 킬로그램가 빠졌느니, 뭐 이제 얘기를 나왔는데, 저는 여기서는 폭로할 수 없, 없지만, 어, 좀 심각한 상태였습니다.
아, 그래요? 잘,
대통령도 그렇고, 영부인도 그렇고, 맞아서는 안 되는 무슨 주사를 맞고 있어요. 그 두 분이.
그렇습니까?
예.
아니, 그런 정보를 실제로 대통령실 내부에서 확인하고 계신 거죠. 그것도 말씀 못 하시는, 예.
뭐, 네, 말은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지금 뭐 들리는 이야기로는 대통령실에서 근무하는 누군가가 김건희 여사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서 이렇게 저렇게 치료를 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있다. 이런 얘기도 실제 들어보셨다는 걸로 제가 알겠습니다. 혹시 그와 관련해서 좀 얘기해 주실 게 있습니까?
아, 그런 질병과 관련된 게 아니고,
예.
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질병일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정상적인 일반인이나 이런 분들은 맞을 수 없는 주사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돈이 있거나 또 뭐 이게 지위가 있거나 이런 분들이 이제 흔히 맞는 그 무엇은 제가 이거 뭐 공공방송이지만 책임질 수 있는 발언입니다.
음, 네.
예.
네, 네.
네, 예. 책임질 수 있는 발언이라는 것은 지금 김건희 여사가 실제로 건강의 문제이든 아니면 다른 이유 있어든 뭔가 지금 뭐 치료를 받고 있다 또는 뭐 어, 주사를 맞고 있다 이제 이런 이야기는 이제 저는 최 목사님을 통해서 듣지만 다른 또 취재하는 어느 한 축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들려서
네. 대통령 부부가 다 맞, 다 맞아요.
예.
그 주사를. 예.
음.
대통령부가 다 맡고 있다.
네.
이제 이런 부분은 최재형 목사님만 가지고 있는 또 이런 정보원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건강이 좋지 않다는 건 사실이고 그 건강이 좋지 않았던 게 이번 총선 결과를 보고 충격을 받아서 그런 게 있습니까?
네, 네.
아니면 그 이전부터 좀 그러세요?
그 이전부터 이거하고는 상관없습니다.
그 이전,
디올백 사건이나 채상병 사건, 주가 조작, 뭐 주가 조작은 오래된 거니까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랑 상관없이 폭로되기 이전부터입니다.
예. 이전부터 이제 그런 상황이 있었다.
예. 네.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김건희 여사가 뭐 건강상의 이유든 아니면 다른 이유든 뭔가 이제 약물을 지금 뭐 투여받고 있다고 이제 하셨는데 그거 좀 구체적으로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투여받고 있다. 네.
아닙니다. 그건 거기까지.
거기까지입니다.
거기까지. 그게 딱 좋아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프로토콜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뭐 수면제 이런 것도 있고
예.
저는 일본에 보통 이제 부자들이 가서 받는 나무줄기 같은 줄기류 그런
이랬는데 아니 뭐 그런 거야 뭐
네, 저는
것들도 네, 상상이
예,
알고
가는데요.
예.
네.
있지만, 예, 그건 밝힐 수는 없고 기회가 올 겁니다.
네.
아니면 네, 예.
자, 그것은 불법은 아니죠.
불법일 수도 있습니까?
네?
일반적으로 제가 그냥 그걸 뭐 지금 말씀하셨던 그걸 제가 투여를 받으면 그거는 불법입니까?
한국에서는
아니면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겁니까?
아, 그게 궁금하시면 대통령의 주치의는 항상 내과 의사잖아요.
예. 예.
역대 모든 대통령.
예.
그러나 이제 자문의원을, 자문의를 또 열 몇 명 둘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자문의 중에 이번에는 성형외과 의사가 있었어요.
성형외과 의사가 있다. 의사가 있다.
그 성형외과를 취재해 보십시오.
예.
그럼 뭐가 답변이 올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말씀도 참 충격적인 이야기인데 그것이 이제 합법이냐 불법이냐 아니면 취향적 선택에 의해서 무엇을 쓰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제 기자들이 이것을 다루는 방식이 좀 다를 텐데 어쨌든 그 내용도 좀 충격적이고 김건희 여사가 건강이 안 좋기 때문에 밖으로 나올 수도 없다라는 것도 저희들이 지난주 역전의 용사들에서 말씀드렸지만 최재형 목사님도 비슷한 말씀을 해주신 걸로 봐서는 지금 이제 어떤 연유인지 모르나 지금 김건희 여사가 바깥으로 나와서 대외 활동을 하기가 어렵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극단적으로 말씀드린 검찰이 적극적으로 수사를 해서 김건희 여사를 사법 처리하겠다라고 갔을 때
네. 네, 네.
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는 어떻게 대응하거나 방어하거나 또는 이런 상황을 대처할까요?
이제는 뭐 <clears throat> 말 그대로 아까 제가 이렇게 의혹을 얘기했지만 언론, 아직은 언론은 잡고 있다고 본인들이 자부하고 있잖아요.
네. 네.
언론과 검찰, 이 언론 권력과 검찰을 통해서 끝까지 안간힘을 쓰겠죠. 언론 플레이를 하고 또, 어, 또 이제 검찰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든지 이거를 무죄 입증으로 몰아가든지 무마하든지 뭐, 뭐 기소를 약하게 뭘 하든지 이런 여러 가지 편법을 써서라도 대통령과 대통령의 배우자의 모든 혐의를 어, 피해가게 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불길한 생각을 제가 합니다.
음.
뭐 주가 조작 사건이든 디올백 수수 사건이든 뭐가 됐든.